자, 이번에는 프타호테프의 가르침 열아홉 번째 교훈을 살펴볼 거고요. 이 열아홉 번째 교훈은 다섯 번째 장에 있습니다. 근데 이 시작 부분의 끝이 네 번째 장 끄트머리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과 함께 이렇게 살펴보면 첫 문장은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너의 행동이 좋기를 원한다면, 그런 문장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문장으로 보면 모든 악으로부터 구원해라, 그런 뜻이고요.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는 구원하다, 구하다, 뭐 멀리 가져가다, 훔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구원하다라는 의미가 맞겠고, 그 다음 이 단어도 보신 적 있을 겁니다. 이건 악한 범죄, 나쁜 행동 그런 걸 뜻합니다. 그 다음 문장, 탐욕의 순간에 싸워라. 제일 앞에 있는 동사 본 적 있죠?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는 탐욕이란 뜻입니다. 그 다음 문장, 그것은 사악한 통증의 병이다. 자, 여기 표시한 이 단어들은 전부 다 비슷한 뜻의 단어입니다. 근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탐욕은 나쁜 것이다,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될 일은 없다 라고 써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라는 거는 아까 봤던 그런 병이란 이야기인데 여기서 병 안으로 들어간다 그런 뜻은 병을 치료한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고대 이집트에서는 외과 수술도 가능을 했거든요. 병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어떤 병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외과적 수술을 통해서 직접 들어간다 그런 걸 뜻하는 것 같고요. 따라서 이 문장은 들어가지 못하게 되니까 병을 치료할 수가 없다. 그래서 탐욕이란 병을 치료하는 게 불가능하다, 뭐 이런 뜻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그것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갈라놓는다. 그래서 이 문장에서 앞에 있는 이 단어는 멀리하다, 이간질하다 뭐 그런 뜻 정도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이 단어는 아버지들, 그리고 뒤에 있는 건 어머니들. 그래서 내가 탐욕을 부리면 가족 간에 불화가 생겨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서로 멀어진다 그런 뜻이 되겠죠. 그래서 특히 이 마지막에 있는 이 어머니란 단어는 보통은 콘도르 모양의 상형 문자 있죠. 새소리구자, 무트, 그 상형 문자를 쓰는데 여기서는 그거 대신에 다른 식으로 표현을 했고요. 하지만 음역을 하면 똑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어머니 형제들과도 이렇게 멀어진다고 써 있고요. 그래서 이 단어는 형제의 복수죠. 세노. 자, 또 누가 멀어지냐면 부인과 남편을 멀어지게 합니다. 그래서 이 단어도 역시 아까와 비슷한 그런 뜻인데 이 단어는 뭐 이혼하다, 멀리 치우다 뭐 그런 뜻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부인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단어는 남편이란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, 탐욕은 모든 악이다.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단어도 역시 탐욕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단어 역시 악이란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모든 죄악을 합친 것이다. 그래서 이 탐욕이라는 게 얼마나 나쁜지 모든 죄악을 다 합치면 탐욕이 된다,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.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는 합치다, 포함하다 그런 뜻이고, 그 다음 뒤쪽에 있는 단어는 뭐 혐오스럽다, 죄가 있다 그런 정도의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, 진리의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장수한다.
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가 계속 버틴다, 뭐 유지된다 이런 뜻인데 사람이 계속 버틴다는 건 오래 산다는 이야기죠. 자, 그리고 가운데 있는 단어는 옳은 길을 걷는, 정확한, 바른 길을 걷는 뭐 그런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문장, 그가 가야 할 길을 떠난다. 자, 이 문장에서 이 단어가 어떤 여행이란 뜻입니다. 근데 여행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놀러가는 그런 여행이 아니고 이집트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사후 세계를 여행하는 그런 과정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집트 사자의 서 같은 데 등장을 하지만 죽음의 과정이 그 오시리스가 통치하는 그 사후 세계를 나아가는 그런 여행으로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아까도 바른 길을 걷는다 그랬죠. 가야 할 길이라고 해석을 해놓은 이 부분도 역시 그런 의미라고 생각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 문장, 그가 유산을 그 안에 마련한다. 그러니까 유산, 재산, 어떤 그런 것들을 그 안에 마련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죽은 이후에 지내게 될 사후 세계를 의미하는 거죠. 그래서 탐욕을 부리지 말고 내가 할 일을 제대로 하고 정도를 걷게 되면 이제 내가 나중에 사후 세계에 갈 때 누리게 될 그런 유산이 많아진다. 그런 의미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 문장, 탐욕스러운 자의 무덤은 없다. 자, 이 문장에서 이 단어가 무덤이란 뜻입니다. 근데 좀 표기가 잘못되어 있는데 원래는 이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서기가 실수를 해서 잘못 표기를 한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탐욕스러운 자는 자신의 유산을 사후세계에 쌓지를 못하기 때문에 죽고 나서 뭐 누릴 게 없겠죠. 그리고 아마 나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부활도 못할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탐욕스러운 자는 자신이 사후에 편하게 지내게 될 무덤이 없다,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아홉 번째 교훈의 내용은 욕심 부리지 말자, 탐욕스럽게 하지 말자. 왜냐하면 탐욕을 부리면 가족 간에 서로 불화가 생기고 또 내가 죽고 나서 뭐 유산을 남길 수가 없기 때문에 탐욕을 부리지 말자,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스무 번째 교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